안녕하세요, 핑크제비입니다. 오, 어, 오늘은 이 주입기랑 갠트리 축을 어, 배워볼 건데, 기차를 배우려고 했으나 원래 이게 갠트리 축이 더 하급일 것 같아가지고 갠트리 축을 하려, 하려고 했는데 갠트리 축만으로 하기엔 뭔가 부족해서 주입기도 같이 하려고요. 네, 일단은 이 주입기의 사용 방법을 알려줄게요. 주입기. 주입기는 그냥 빈채로는 못해요. 빈채로는 못하고 여기, 여기 액체, 액체들이 필요합니다. 액체가 필요합니다. 네, 액체가 필요한데, 어, 주입기는 기본적으로 물을 천 정도 전, 천 전, 천을 저장할 수 있고요. 양동이를 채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양동이를 갖다 대면 채워요. 양동이가. 물 양동이가 됐, 물 양동이가 됐죠? 이것뿐만 아니라 용암도 담을 수 있어요. 주입기 부수고 다시 담아야 돼요. 그리고 여기다가 일반 빈 양동이를 넣으면 얘가 따라서 용암 양동이가 됩니다. 네. 다시 초기화해서, 그리고 이 주입기는 create 새로운 아이템을 만드는 데도 쓰여요. 바로 이 롤빵이죠. 롤빵은 어디 보자. 롤빵은 여기 빵에 우유를 주입 이십오 밀리리터 주입해야 나와요. 이게 뭔 뜻이냐면요, 빵과 우유가 있어야 한다는 뜻인데, 빵 여기 있죠. 여기 액체 우유 저장돼 있죠. 내가 빵을 두면 이렇게 빵이 롤빵으로 바뀝니다. 이것 말고도 사과와 달콤한 열매가 사용하게 되는데, 사과를 두면 안 되죠. 사과는 다른 액체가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아이템 검색해 보면 꿀 양동이와 초콜릿 양동이가 있어요. 꿀 양동이를 담아볼게요. 여기 주입기. 아이고 깜짝이야. 여기 꿀 사과가 됐죠.
꿀 바른 사과. 사과는 꿀을, 꿀을 주입하면 됩니다. 그리고 초콜릿 양동, 초콜릿 양동을 바꿔볼게요. 달콤한 열매인 초콜릿과 만나서 초콜릿 바른 열매가 됩니다. 이게 끝이에요. 참고로 여기 건축가의 차가 있죠. 건축가의 차라는 액체도 크리에이트에서 추가된 거예요. 건축가의 차도 음료에 담겨 있어요. 아, 그리고 탱크와 주입기에 물약도 담을 수 있습니다. 여기, 여기, 어, 야간 투시의 물약, 야간 투시의 물약 삼 번짜리를 해볼게요. 여기 담겨지죠? 야간 투시의 물약. 야간 투시의 물약에 담아집니다. 여기다가 빈 병을 두면 야간 투시의 물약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건축가의 차도 액체가 담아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초콜릿 같다, 되게. 건축가의 차를 담아줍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유리병에 담아주면 건축가의 차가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쵸? 이렇게 주입기 강의는 끝났는데, 여기 아까부터 계속 움직이고 있던 기기가 있죠? 네, 맞습니다. 겐트리, 겐트리 운반대입니다. 얘가 지금 고급 작업에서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건데, 겐트리 운반, 겐트리 축, 이거는 기본적으로 동력이 필요해요. 좀 높은 곳에다가 동력을 줘볼게요. 이게 맞고, 그 다음에 겐트리 축을 이렇게 하면 겐트리 축도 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고요? 바로 이 겐트리 운반대를 이용해서 말이죠. 겐트리 운반대를 여기 두면, 아이고, 이게 구조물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hitbox가 없어요. 이렇게 됩니다. 이거 메울게요. 이거 멈추면 블럭이 됩니다.
이렇게 반대쪽으로 한, 반, 신호를 반전시키면 이렇게, 이렇게 움직입니다. 근데 이것도 구조물이라 했잖아요. 여, 맞습니다. 여기다가 장치를 달 수 있습니다. 부수고 여기다가 클러치를 달아볼게요. 클러치는 redstone 신호가 필요한 건데 redstone 신호가 없으면 그냥 그대로 움직이고 redstone 신호가 받아지면 멈추는 거예요. 네. 여기다가 갠트리 운반대 넣을게요. 안 움직이죠? 그리고 신호를 풀면 이렇게 왼쪽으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다 하면 멈춥니다. 그리고 여기를 또 하면 이렇게 움직입니다. 멈추고. 이제 구조물을 달려면은 이걸 중앙으로 움직입시다. 중앙으로 움직이고 여기다가 이제 구조물을 달아볼게요. 좀 더, 좀 더 길게. 근데 저 이거를 건들지 않고 신호를 바꾸고 싶, 신호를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요 기어 시프트가 필요합니다. 기어 시프트는 신호를 받으면은 신호를 받으면은 반대쪽으로 움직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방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해주고, 문은 그냥 참나무 문으로 해주시, 문은 그냥 참나무 문으로 해줍시다. 그리고 유리는 이 추가된 참나무 유리창이라는 걸 써줄 거예요. 그리고 천장 메워줍니다. 이렇게 됐죠? 내가 이제 방을 만들어줄 건데, 아이고, 화로랑 상자랑 제작대랑 분홍색 침대를 넣어주겠습니다. 이게 여기 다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와우, 다 들어가네요. 다 들어갑니다. 이제 이거를 강력 접착제로 다 붙여줘야 돼요. 이렇게. 다 접착이 됐죠? 이제 움직입시다. 잘 움직여지죠? 요거까지. 일단은 이제 잘 쉽게 오르내릴 수 있도록 계단을 만들어 줄 겁니다. 이렇게. 그래도 같이 접착제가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입니다. 근데 좀 답답하네요. 다시 팔로 옮겨줍시다.
근데 이제 저것처럼 스스로, 스스로 다 움직이게 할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자동화를 시켜, 움직이는 거 자동화를 시켜줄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이 스마트 관측기를 이용해서 말이죠. 스마트 갠트리 축에 들어갈 곳에 스마트 관측기를 설치해줍니다. 갠트리 축은 아마 여기 오겠죠? 그러면 갠트리 축은 아마 저기 오겠죠? 시프트를 누르고 하면 이렇게 됩니다. 오! 벌써 십삼 분이 지났네. 홀 쉣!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제 스마트 관측기는 이게 닿았을 때만 신호를 보낸단 말이죠. 저희는 무선으로 신호를 보내서 여기다가 할 겁니다. 무스, 근데 이게 잠, 잠깐 하, 이렇게 하면은 잠깐 하고 다시 가겠, 잠깐 하고 다시 꺼지겠죠. 그래서 우리는 redstone 조명, 장밋빛 성격 조명을 이용해 줄 겁니다. 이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나가 켜지면 나머지는 다 꺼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게 크기가 얼마나 되느냐, 크게, 크기가 얼마나 되는 말이죠. 그 다음에 우리는 이 redstone link를 사용해 줄 겁니다. 갠트리 축은 아까 썼기 때문에 강력 접착제를 이용해 볼게요. 강력 접착제를 사용해 볼게요. 여기에 강력, 아니다. 여기에 강력 접착제, 응? 시프트를 누르면 안 돼. 아, 강력 접착제는 넣, 넣을 수 없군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주입기를 넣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뭔가 신호를 반전시켜줍니다. 그러면 움직이겠죠? 그런데 움직여도 신호가 나지 않습니다. 어찌 된 걸까요? 네, 바로 갠트리 축, 아니 갠트리 운반대를 여기 필터에다가 설정해 줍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도 설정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redstone 링크에 두고 이 모드로 바꾼 뒤 주입기에 넣어줍니다. 작동시키면 이렇게 알아서 지가 돌아갑니다. 그리고 다시 갑니다. 왜냐하면 여기 갠트리 축이 왔잖아요. 갠트리 축이 오면 여기 redstone 여기 조명이 켜지고 이게 redstone 신호가 발생된 겁니다. 그리고 다시 끝, 그리고 다시 끝까지 가면 여기가 켜지고 여기가 켜지면서 저게 꺼지게 되는 거죠. 알, 확실히 이해했죠? 어떠십니까? 야, 이렇게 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벌써 십칠 분이나 지났네요. 일단, 일단 이번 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핑방!